오늘은 봉고3 1톤 트럭 뒷타이어 교환하러 창원시 소답동에 있는 명문타이어에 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지금 타이어 전문점이고 금호타이어, 넥센, 한국타이어 전부 다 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셀프 세차도 했는데 지금 셀프 세차는 안 하는 것 같고, 저기 안쪽에 진공청소기라든지 그 에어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가 있고, 그 여기는 이제 아는 지인 추천으로 왔는데, 일단은 뭐 타이어 전문적으로 교환하고, 그리고 이제 경정비, 뭐 오일류 교환합니다. 일단은 그 사장님이 친절하시고 여기 오시게 되면은 다시 재방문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창원에 오게 되면은 여기 타이어 교환해야 된다 하면 무조건 여기 와가지고 교환을 합니다. 아버지 에마 봉고3 트럭이고, 보시면 뒷타이어 4개가 맨맨합니다. 지금 딱 교환해야 될 타이밍이고, 이제 지금 겨울이 다가오기 때문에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추가로 그 브레이크 사이드 유격 조정 좀 부탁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명문 타이어는 타이어 거의 뭐 한국 금호, 넥센, 미쉐린, 피렐리, 브리지스톤 다 취급하고, 이 소답 본점하고 대로 입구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더 타이어샵이라 되어 있네요. 네, 일단은 상호는 명문 타이어고 더 타이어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절기 동절기 나눠서 하절기에는 8시 30분에서 저녁 7시 30분, 동절기에는 8시 30분에서 7시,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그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내부에 보셨지만은 휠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경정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중간에 있는 이 미션, 수동 미션 오일 교환 주기는 4에서 5만 킬로 정도. 그 다음에 뒤에서 디퍼런셜 해가지고 대우 오일도 4만에서 5만 킬로에 교환하면 된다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타이어 4짝 교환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